대왕 참나무는 미국 중부의 약간 습한 곳에서 자라는 참나무 종류로 영미권에서는 잎 꼭지점에는 날카로운 바늘이 있어서 핀 오크라고 부른다. 우리나라에는 일제강점기에 들어왔으나 크게 각광받지 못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조달청에 우리말 이름을 등록하면서 영어 이름인 핀 오크 대신에 근사하게 대왕 참나무라고 명명하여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그러나 대왕 참나무는 이름에 특별히 대왕이란 접두어를 붙일 만큼 다른 참나무보다 뛰어난 나무는 아니다. 높이가 이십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중간 크기의 낙엽수이다. 비교적 빨리 성장하는 편이지만 평균 수명은 백이십 살밖에 안 되어서 다른 참나무에 비해서 수명이 짧은 편이다. 어린 나무는 나무 껍질이 매끄럽고 피라미드 모양의 수형이나 나이가 사십 년이 넘으면 나무 껍질이 더 거칠어지고 수형이 느슨해지며 퍼진다. 잎은 길쭉한 잎 가장자리가 여러 번 깊이 패어들어가 마치 주인주자 같다. 잎 뒷면에는 흰색 털이 있고 꽃은 암수 한 그루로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아래로 늘어져 황록색으로 피지만 꽃잎이 없어서 눈에 거의 띄지 않는다. 시월 말쯤에 적갈색으로 낙엽이 지며 겨울 내내 갈색으로 변한 잎이 매달려 있어 색다른 경관을 만든다. 낙엽은 사월 중순경 새잎이 날 때야 떨어진다. 공해의 강의 도심에 심어도 잘 자라기 때문에 도로변에 심어 자동차 매연이나 소음 등을 차단하는 용도로도 활용하고 가을이면 진홍색의 단풍이 드는데 단풍나무 가운데 가장 오래가고 아름다워 가로수나 공원수로 많이 심는다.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구일 마라톤 경기 금메달 시상식에서 손기정 선수가 히틀러에게 부상으로 직접 받은 묘목이 처음에는 월계수로 오인했으나 바로 대왕 참나무이다. 손기정 선수는 이 나무로 가슴에 있는 일장기를 가렸다. 우리나라로 가져온 묘목은 서울 중구 만리동 옛 양정고 교정에 심어졌고 지금은 수형이 우람한 거목으로 자랐다. 한동안 이 나무는 월계수로 잘못 알려졌으나 양정고가 서울 목동으로 이전해 간 뒤 서울시 기념수로 제정되는 과정에서 참나무 일종인 대왕 참나무로 밝혀졌다. 유사종으로는 루브라 참나무가 있는데 루브라 참나무는 잎의 결각이 대왕 참나무에 비해 얇고 도토리가 훨씬 큰 것이 차이점이다.